환경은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이용하는 것입니다. 아리스토텔레스. 이 명언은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시한 실용적이고 능동적인 삶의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. 이는 주어진 환경이나 상황에 대해 불평하거나 좌절하거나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의미합니다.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 문제 자체에 매몰되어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. 이는 주어진 환경을 불평의 대상으로 삼는 대신 그 환경 속에서 기회를 찾고 주어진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며 능동적으로 상황을 개선하려는 지혜로운 태도를 의미합니다. 불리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잠재력을 발견하고 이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전환하는 적극적인 자세를 강조합니다. 결론적으로 이 명언은 우리가 처한 외부 환경은 단순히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의지와 노력에 따라 충분히 활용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대상임을 역설합니다. 어떤 환경에 놓이더라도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주체적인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 것입니다.